제자들과 군중들은 호산나 하며 환호했지만 그 환호성은 머지않아 십자가에서 죽이시오 하는 고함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친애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는 사순시기 처음부터 속죄행위와 사랑의 실천으로 마음을 준비하였고, 오늘은 교회와 함께 주님의 수난과 부활을 미리 준비하기 위하여 여기 모였습니다.
신부님께서 축성하시는 동안 모두 성지가지를 드시고 성가 십 번을 부르시겠습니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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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어머님이 좋아하시겠어요? <laughs>
아, 물 다 빼면은 괜찮아. 물 다 빼면은 다 빼고 나서 들어가야지.
성물방 오래간만에 한번 찍네요.
아니 왜 찍으세요 여기?
냄새나고 이거. 아, 수고하십니다. 예. 몇 구역이요? 몇 구역?
십사 구역.
어.
그렇지.
어디 갈 일 있으신가? 왜 이래? 여기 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아이고.
십삼 구역이에요.
십삼 구역?
네.
아, 또 로사씨 오래간만이네.
뭘 또 촬영을 하고 다니세요?
악수 한번 해야지.
<laughs> 본부장님.
악수 한번 해. <laughs> 그런 게 아니고. 아, 뒷모습이 이뻐서 찍었대. <laughs> 옆모습이.
나오면
<laughs>
같은데.
깜짝이야, 나한테 했던 줄 알고 끝나고 싸우네.
저 커피 들고 가시래요. 빨리 오세요. 오, 여기 괜찮다. 여기 다 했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아니, 아까 밥만 먹고 있더니 남 다 끝나고 가니까 이제
아니, 미사 끝나고 밥 먹고.
아니, 청소하라면 뭐 페이지 정리해. 오늘은 난 여덟 개 항상 다 쌓이는 게 다행이다.
저, 저, 저,
뭐 약수 들어왔어요, 뭐요? 오늘은 또 콜롬바시 거들어주는데?
에?
<laughs>
에, <laughs> 저는 어쩌다 보니까 지금.